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나요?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다 같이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네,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어, 가끔 있다가 이런 내용들 가지고 서로 댓글을 다는 그러한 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남자하고 여자하고 만나서 교제하고 또 결혼하고 생활을 할 때에 사랑이 더 중요한가, 돈이 더 중요한가? 젊었을 때에는 이런 문제들이 참 뜨거운 화두입니다. 사랑이 먼저일까, 돈이 먼저일까? 부모들은, 특별히 엄마는 돈이 있어야 된다. 음, 그래도 젊은 사람들은 사랑해야지, 서로 좋아해야지, 좋아하지 않고 어떻게 사느냐, 뭐 이렇게 어, 사랑이냐 돈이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어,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두 개 하나만 있어서는 안 되더라고요. 사랑이 없는데 재물이 풍성하고 넉넉하다. 그러면 물론 같이 한 집에서 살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거는 뭐 죽은 부부이죠. 죽은 부부입니다. 친구나 형제나 뭐 이 정도, 잘하는 사이 뭐 이 정도.
사랑이 없이 돈만 있어도 안 되고, 돈만, 어, 근데 사랑만 있고 돈이 없어도 안 되죠. 예, 사람은 생활을 해야 되니까, 생존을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결국은 두 개 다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나중에는 하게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두 개 다 있어야 되겠죠. 어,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에는, 나와 하나님 사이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부분이 있고 하나님도 나의 삶 가운데 유익을 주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기도응답 주시기도 하고 또한 평안한 삶으로 인도하시기도 하고 어, 이렇습니다. 실제로 삶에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참 놀랍죠. 세밀하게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도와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나와 하나님 사이에는 그냥 내가 주님 앞에 드리는 부분이 있고 또 주님으로부터 받는 부분만 있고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부분만 있다면 이거는 어떻게 보게 되면 그냥 종교생활이고 이익의 관계고 어, 그리고 이것은 메마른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나와 하나님 사이에는 주고받는 부분도 있거니와 또 나와 하나님 사이에는 이 감성적인 부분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에는 이 재물보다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주고받는 어떤 의무적인 것, 책임적인 것, 이거 이상으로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우리가 자주 언급하고 많이 얘기하고 심지어 외우기도 하는 그 성경 구절이 들어오는 본문, 어, 더더욱 이 놀라운 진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우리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과 어, 태클을 걸려고 했다가 무참하게 당한 것을 듣고 나서 자기들이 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내가 지켜야 될 가장 큰 계명은 무엇인가? 이것은 우리가 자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이 답을 찾으면 그 이상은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내가 이 답을 찾게 되면 내 인생은 하나님 앞에 더 이상 고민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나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고 피로 말미암아 죄 씻음을 받는 사람이라면 다 똑같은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수 믿는 나에게 물어봤어요. 당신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나는 부모를 공경하는 겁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또 다른 성도에게 물어봤습니다. 성도님, 제일 큰 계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도둑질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 물어봤어요. 성도님, 제일 큰 계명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간음하지 않는 것입니다. 각자마다 다 생각이 다르다 이거예요. 어, 그렇다면 이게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요, 성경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답 하나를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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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믿고 또 그 은혜 가운데서 산다면 답이 다 똑같은 거예요. 네, 다 똑같은. 답이 틀릴 수가 없어요. 답이 다르면 교회가 하나가 안 되겠죠. 각자마다 가장 큰 계명에 대한 해답이 다르면 교회 자체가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뭡니까? 통일성이에요. 통일성. 딱 같다라는 거예요. 예. 같다라는 거예요. 신앙 고백도 같은 것이고 신앙의 신앙관도 같고 같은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같은 예수님의 피로 죄 사함 받고 같은 성령의 감화 감동 받고 살고 같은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도 다 똑같아요. 예. 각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적용되는 상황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실현 방법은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은 답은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하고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사두개인이 생각하는 거하고 다른 거예요. 다르기 때문에 각각 자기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은 당파가 형성돼 가지고 서로가 싸우고 서로가 원수가 되는 거예요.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죠. 서로가 다르면 이게 누구 틀렸거나 다 틀렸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서로가 다르면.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그냥 뭐 의심할 게 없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둘째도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째도 사랑이요 둘째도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적용을 할 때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두 개로 나눠진다. 그래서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뭡니까? 내 입장에서는 다 똑같은 거예요. 다 사랑이에요, 사랑. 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이 사랑이 하나로 결속되는 거예요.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있다면 하나님 사랑도 이루어지고 이웃 사랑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냐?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고 자신이 사람이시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하나님 사랑도 이웃 사랑도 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것이고 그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이것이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입니다. 그러니까 총괄되어 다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율법도 선지자도 다 사랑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경에서 교회에게, 모든 성도에게 주는 해답입니다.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것이 뭐냐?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 재물도 필요 없고 뭐 다 쓸데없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언제 맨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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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합니까? 없을 때 그러죠. 예, 없을 때 맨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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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합니다. 좀 넉넉한 사람들은 너무 돈에 집착하지 않아요. 그래도 먹고 살만하면 집착하지 않게 돼요. 그리고 아예 돈이 많으면 어떻습니까? 돈 얘기를 종래로 안 합니다. 다른 얘기를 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항상 사랑이 먼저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다 가지고 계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 뭐 재물이 부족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진짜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사람들이 뭐 재물 때문에 걱정하시겠습니까? 주의 일 때문에 재물을 뭐 다 소비하는 일은 있을지라도 먹지 못해서 입지 못해서 결결거리면서 거지로 그 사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예, 심지어 신분은 거지일지라도 만약에 예수님을 믿는다면 소망 가운데서 오히려 즐거워하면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성경에서는 사랑이 먼저라고 다루고 있는 거예요. 왜냐? 물질의 풍요로움은 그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부터 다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에게 주는 해답이고 모든 성도에게 주는 해답입니다. 자, 우리 이어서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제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묻기 시작합니다. 그냥 일반적인 문제인 것 같았어요. 너희는 다윗은 어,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어, 다윗과 그리스도 관계를 물어보죠. 그리스도는 누구의 자손이냐 물어보니까 다윗의 자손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인즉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태어난다 이 말입니다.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태어난다. 오래전부터 다윗이 왕위에 앉아있을 때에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선한 마음을 가졌을 때부터 하나님은 그 비밀을 그에게 알려주십니다. 내가 너희 후손 가운데서 너 같은 훌륭한 왕을 세우겠다. 메시아를 세우겠다. 그리스도를 세우겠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너무너무나도 기뻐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다윗에게는 새로운 사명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즉 자기의 혈통을 철저하게 신앙 관리를 하는 거예요. 자기 후손들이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하도록 주님이 태어날 수 있는 정말로 그 신앙적인 혈통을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 다윗의 새롭게 발견한 사명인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 후손 가운데서 그 온 세상을 구원할 구주가 태어날 테니까 우리 혈통은 철저하게 믿음을 지켜야 된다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그 후부터 다윗 왕가의 존재의 목적이요, 다윗 왕가의 가장 큰 사명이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 다음 이어서 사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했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예수님이 반문합니다. 다른 기록을 보니까 다윗이 예수님을 보고 주라고 했다, 주라고 했다.
그리스도를 주라고 했으면 그리스도는 주인이고 자신이 종이라는 뜻인데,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조상이면서 오히려, 오히려 또 그리스도의 종이 되느냐? 대답을 해봐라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렇게 했습니까? 왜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이면서 또한 다윗의 주인이 될 수가 있습니까? 다윗은 그리스도의 조상이면서 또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왜 이런 관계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사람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며 완전하신 사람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는 두 가지 관계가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혈육의 관계, 하나는 영적인 관계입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과 혈육의 관계가 없습니다. 물론 인류는 다 하나의 조상이지만은 그렇지만은 혈통은 다릅니다. 어, 그 갈라진 혈통을 따져보면 다릅니다. 예수님은 유다 혈통을 따라서 나오셨고 우리는 우리 한민족 혈통을 따라서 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주라고 합니까? 우리와 예수님은 순수한 영적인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적인 관계가 혈통의 관계보다도 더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나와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혈통으로 맺어진 것이 아니에요. 영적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아멘.
그래서 나와 하나님의 관계는 물질보다도 나와 하나님의 관계는 이 사랑이 더 중요한 거예요. 사랑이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면 이것은 가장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고 가장 이상적인 신앙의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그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실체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실체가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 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어, 지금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지금 오래되셨고 돌아가시고 부활한 지 지금 이천 년 됐는데 어떻게 사랑하라는 말인가? 저 개인의 간증은 그렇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다닐 때 역사 시간에 역사 선생님이 그날에 뭐가 일이 있어가지고 수학 선생님이 와서 역사를 가르치셨어요. 역사 선생님은 그냥 시골의 선생님이에요. 그런데 이 수학 선생님은 대학 졸업하신 분이에요. 유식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수학 선생님이 와서 역사를 가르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원전 기원후를 설명하면서 기원전 기원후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르, 어떻게 이 가르친지 알, 아냐고 물어보는데 아무도 모르죠. 사 학년 초등학교 학생들 뭐 압니까? 그럴 때 한 얘기가 저 유대 나라에, 옛날 유대 나라에 예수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이 탄생한 그 해를 기원 원년으로 삼고 그 전에는 기원전, 그 후는 기원후라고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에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참 이분이 진짜 대단하네. 어떻게 온 세상 사람들이 쓰는 달력, 그 사람이 출생하는 날 그 해를 기준으로 삼느냐. 진짜 대단하신 사람이다. 위대한 사람이다. 이런 마음이 들고 존경심이 드는 거예요. 나중에 저는 오 년 후엔가? 오 년 후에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열네 살, 열네 살 아니죠. 열세 살인가? 열두 살 때인가? 그러니까 오 년 아니고 칠 년이구나. 열두 살 때였으니까. 그때에 제 마음에 생겼던 그 존경심, 이것이 이 땅에 오신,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향한 내 마음의 첫 번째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주님을, 저, 주님이 저를 부르시는 첫 번째 부르심이라고 봅니다. 주님 향한 존경심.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성경 읽어보면서 이 주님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바로 우리 신앙의 현주소예요. 현주소예요. 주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나는 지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에 대해 아예 관심이 없고 그의 인격이나 사역이나 관심이 없고 그냥 잠시 내 생활에 필요하니까 신앙을 이용해 먹고 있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잘 돌아보시면서 주님과 사랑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